오늘은 망고 수박을 재배하는 하우스 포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품종은 베타 사백육십이라는 품종입니다. 신품종입니다. 이 베타 사백육십은 일반 망고 품종보다 어, 일단 당도가 좋고 육질이 좋고 그리고 식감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핵가족이 됨에 따라서 이런 미니 수박, 특히 이런 망고 계통의 수박의 선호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옛날에는 재배를 많이 했었는데 그동안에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습니다. 맛이 없어서. 근데 요즘에는 다시, 어, 재배 기술이 향상됨에 따라서 이, 이런 수박, 망고 수박 계통들이 좀 재배 면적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계약 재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정품 조건은, 어, 이 점 오 킬로그램 이상에서 한 오 킬로그램 사이, 그 정도의 미니 수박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농를 키워서 두 개를 다는 겁니다. 두 개를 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당도가 한 십이 도, 일반 수박보다 당도가 한 일 도 정도 높습니다. 망고 수박의 그 장점은 수확기가, 수확기를 앞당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착과 후 삼십오 일에서 사십 일 정도는 완숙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 수박보다 한 십이에서 십오 일 정도 수확기를 당길 수 있기 때문에 후작 떨이가 상당히 용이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름대로 비배 관리 측면에서, 어, 비, 여러 가지 비료라든가, 어, 발근제라든가 이런 것이 덜 들어갑니다. 그만큼 수확기가 당겨지기 때문에. 이 베타 사백육십 수확 예정일은 오월 말입니다. 근데 저 덜 익었는데도 이 당도가 많이 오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분이 이렇게 나기 때문에요. 그래서 한번 잘라봐서 그 당도를 재보겠습니다. 속이 노랗습니다. 이렇게. 예? 씨가 아직도 허였, 허였습니다. 허였습니다. 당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십 점, 십 점 구 도 나갑니다. 이게 씨가 허였는데도. 그래서 이 베타 사백육십은 육질도 좋지만은 이 당도 십이 도 나가는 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십이 도에서 십사 도 가까이 나갑니다.